열왕기하 13장 14절로 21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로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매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또 이르되 화살들을 잡으소서. 곧 집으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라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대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대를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 던짐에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희생하여 일어섰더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풍성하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25분 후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엘리사의 죽음, 그런 제목으로 잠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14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렸다는 거예요. 엘리사는 그러니까 병에 들어서 죽었습니다. 뭐 어떤 분이 그래요. 병에 드는 것은 우리가 죄를 져서 병에 드는 것이 아닙니까? 뭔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병에 드는 것이 아닙니까? 이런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엘리사는 그러면 답이 없지요. 그죠? 무슨 죄를 졌길래 엘리사가 이런 병에 들었나? 근데 뭐 불교 용어긴 하지만 생로병사라고 하는 것이 인간에게는 피할 수 없는 어떤 길이지요. 그렇죠? 태어나고 늙어가고 병들어가고 그리고 죽는 것이 인간에게 주어진 어떤 인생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할지라도 또 하나님 앞에서 잘 살아가려고 발버둥을 쳐도 때때로 아프고 병들고 하는 것들은 어쩔 수 없는 일이란 얘기죠. 그것이 뭐 꼭 죄를 져서 그런 것은 아니다. 오늘 엘리사도 죽을 병이 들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아스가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그를 찾아와서 좀 애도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요아스에게 있어서 가장 안타까운 것은 뭐였느냐면 엘리사 같은 정말 탁월한 이런 하나님의 사람이 곁에 있었고 가까이 하려면 얼마나 가까이 지낼 수 있는 그런 환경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지 못한 왕으로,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한 왕으로, 송아지 우상을 해결하지 못한 왕으로 그렇게 결론 내어졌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13장 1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여로보암의 죄는요, 정치적인 목적하에 만들어진 송아지 우상, 그것이 하나님이다, 이걸 섬겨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하는 아주 사탄적인 그런 아주 뭐랄까요, 사악함이 묻어있는 인간 쇠뇌 과정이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웬만한 사람들은 알지요. 지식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아는데 좀 무지했던 사람들, 말씀에 대해서 몰랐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변질된 왕이었는데 하나님이 세운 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가 하는 것은 다 옳다, 이런 생각에 빠졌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못된 길을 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요, 그런 오류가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면 그 사람이 나쁜 길, 악한 길을 가도 좋게 보이는, 이 눈이 시야가 가려져 버리는 이런 인간의 약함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반면에 내가 밉잖아요. 그러면 하는 모든 일이 다 미워요. 그렇지도 않은데 또 내가 좋아하냐 싫어하느냐에 따라서 그가 하는 게 다 좋고 때로는 다 나쁘고 이렇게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객관성, 중심을 잃는 경우들이 많다. 근데 이것이 정치적인 목적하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결국엔 정치를 끝까지 가잖아요. 그 정치가 끝날 때까지 이 우상 숭배를 하나님이라는 명목하에 우상 숭배가 끝까지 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쨌든 요아스는요, 오늘 와가지고 얼마나 뭐 이스라엘의 아버지, 뭐 나의 아버지 막 그러면서 엘리사에 대한 그의 마음이 진심인 것처럼 이렇게 느껴져요. 그런데 그 말과는 다르게 행동이 전혀 다른 행동을 하면서 살아갔다라고 하는 것을 볼 때 안타깝다. 엘리사를 곁에 두고도 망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기회를 기회로 삼지 못하고 참 멸망한, 안 좋게 하나님의 눈에 드러난 이런 존재로 죽게 되는 것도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엘리사는 요아스가 정치를 잘해서라기보다는 엘리사 때문에 사실은 이스라엘이 보호를 받았고, 그리고 알려주잖아요. 엘리사가 왕이여, 어느 길로 아람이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가셔서 그 길을 방비하십시오. 그러면 이제 가서 방비를 하면 진짜로 그곳으로 적들이 오고 뭐 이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이스라엘이 망할 뻔한 곳을 여러 번 막아줬다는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잘해서가 아니라, 그렇죠? 이거는 진짜 엘리사 선지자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보호와 지키심을 받았던 것인데 그 여러 번의 지키심을 받고도 깨닫지를 못해요. 이게 인간의 어리석음이 아닌가. 나는 뭐를 놓치고 있을까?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하시고 계신데 나는 뭐를 놓치고 있을까? 이 생각을 우리가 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 이스라엘을 구해주는 흔적들이 열왕기 하하 6장 8절부터 이렇게 보면 나오는데, 그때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렇게 큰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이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이 선지자를, 이 얼마나 큰 도움이고 정말 하나님의 선물입니까? 근데 그 기회를 살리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14절이 시작되는 거예요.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그러니까 자기가 울면서 엘리사가 이제 죽으면 이 이스라엘은 어찌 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그리고 또 엘리사가 떠나가면 이제는 그런 코칭을 해주고 방비를 해줄 사람이 없어진다는 얘기인데, 그것 때문에 이제 늘 슬픈 것이죠. 눈물을 흘리면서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면서 울면서 지금 엘리사가 병들어 있는 것을 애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요아스가 진짜 엘리사를 아버지처럼 생각했다면 당연하게 엘리사의 충고를 받아서 송아지 우상도 없애고, 그렇죠? 하나님 앞에 우뚝 서야 될 텐데 그거는 또 다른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 종교 문제와 정치 문제는 좀 다른 문제잖아. 이런 이제 생각을 갖고 순종하지 않았던 것을 보게 됩니다. 신앙의 계승이 일어났어야 되는데 영적인 아버지, 영적인 스승 이렇게 생각했더라면 그의 어떤 신앙의 계승이 일어났어야 되는데 그 신앙의 계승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말만 했거든요. 그 행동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은 달리 말하면 말만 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말뿐이었다. 그렇죠. 이사야 29장 13절에 보니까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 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얼마나 정확한 표현입니까? 이것이 제가 볼 때는 요아스에게 그냥 적나라하게 맞는 거예요. 그런데 참 가슴이 아픈 것은 이게 우리에게도 적나라하게 맞는 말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의 구세주, 나의 왕, 나의 주인이라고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갑니다. 나의 아버지라고 불러요. 나의 아버지, 나의 아버지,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부릅니다. 근데 아버지의 말씀을 계승하느냐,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그렇지 않거든요. 요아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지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같아. 입술로는 나를 가까이 하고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생각이 없다. 자기가 원하는 것만 아뢰고 그 얻어내려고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나는 하나님이 좋아요. 하나님은 나의 구세주. 이런 아부성 말을 내뱉지만 하나님은 마음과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아니야. 네 마음은 내게서 멀어. 나의 관심이 없어. 라고 책망하시는 그런 모습. 그렇죠? 요아스를 보면서 느끼는 그 감정이 나의 모습에서도 똑같이 드러나는구나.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보면 내 입술의 말을 어찌 보실 것인가. 요한복음 8장 39절에 보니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아브라함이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면 아브라함의 행한 일을 할 것이거늘, 이렇게 말해요.
말로는 아브라함이 우리 아버지라 그래. 믿음의 조상 우리 아버지. 그런데 너희들의 삶은 전혀 그 아버지를 본받는 삶이 아니야 하고 예수님이 책망하십니다. 그러니까 실제는 뭐다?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는 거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행동이 바뀌지 않으면 말은, 그죠? 이게 혀에 발린 말일 뿐이지 아무런 어떤 영양가가 없는 거죠. 말은 그럴듯한데 삶이 전혀 다른 사람을 우리는 위선자라고 그럽니다. 위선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거의 대부분이 다 위선자일 겁니다. 위선자가 위선자라는 걸 깨달아야 그래도 또 한 걸음 나아가죠. 아, 아버지, 저도 위선자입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데 아버지의 삶을 또 아버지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 너무 빈약하거나 없거나 위선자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지 않겠는가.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행하는 자라야. 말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손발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어야 들어가리라. 참 저도요, 목회자로서 죄스러움이 늘 있습니다. 목사라서 말은 잘해. 그렇죠. 말만 잘해. 그런데 행동이 영 말하는 것만큼 따라주지를 않아요. 너무 부족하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도 부족한데, 그렇죠? 생각은 저기 있는데 발이 안 가. 행동이 안 가는 거예요. 부족하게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참 이런 말씀을 만날 때마다 다시 한번 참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부끄럽고 그런 안타까움을 갖습니다. 그러나 결국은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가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이 지금은 이제 성령 시대잖아요, 그죠? 우리 성령님이 함께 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님께서 우리를 빚어 가시는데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결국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세워 가실 줄로 믿습니다. 엘리사는 자기의 그 마지막 소명으로 이스라엘의 안부를 왕에게 맡기는 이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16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손으로 활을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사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는지라. 참 노아 지금 병이 들어서 죽어가는 이 엘리사가 끝까지 이스라엘이 아람의 학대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써주는, 축복을 빌어주는 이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마치 야곱이 죽기 직전에 최선을 다해서 그 아들들에게 축복해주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는 것 같은데, 아람을 치고 승리를 거둘 것인데 이게 얼마나 몇 번이나 이제는 승리를 거둘 것이냐 하는 것을 그 화살을 잡고 쳐라, 바닥을 쳐라. 18절에 보니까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음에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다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하니라. 이게 이유를 알려주고 쳐라 그랬으면 왜 세 번만 쳤겠습니까? 그렇죠? 보통은 사람들이 완전수 7번은 치거든요. 그런데 세 번을 치고 끝냈어요. 이거는 이스라엘의 정서에도 맞지 않는 그런 작은 숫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그 죽어가는 노인이 화를 내요. 왜 그렇게 정성이 안 보이냐? 왜 이렇게 성의가 안 보이냐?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 선지자가 이제 마지막으로 왕을 책망하는 거 아닙니까? 이게 어쩌면은 왕의 약점일 수 있어요. 하기는 해. 그런데 온전하게 하지 않아. 이게 정치, 뭐 종교 개혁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냥 그런 것이죠. 송아지 우상을 없애는 데까지 완벽하게 나아가야 되는데 뭐 한다고 하는데 하다가 마는 이런 어떤 모습이 그 요아스 왕의 안타까운 모습이 아니겠느냐. 우리가 작은 일에 그 뭐 치는 게 의미를 알려주고 치면은 훨씬 더 많이 쳤을 텐데 하나님의 어떤 마음이 그래요. 알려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순종을 먼저 원해. 네가 어느 정도의 순종을 보일 것이냐. 이게 하나님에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모습을 보시면서 아, 얘가 진심이다 아니다를 판별을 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요, 이해를 시켜달라 막 자꾸 그러는데 그 성경의 원리가 아니에요. 이해시키고 데려가는 게 하나님의 원리가 아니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이 하나님의 원리예요. 그리고 우리는요, 자꾸 이해시켜달라 그래요. 머리에서 허용이 돼야 가겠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순종입니까? 그건 순종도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맡겼을 때 건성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요, 하다가 멈추는 사람도 있고 끝까지 충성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느냐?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 그렇죠? 작은 일에 충성이라는 게 뭐예요? 끝까지 해내는 사람. 그만하세요 라고 할 때까지 막 때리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승리도 세 번만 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마태복음 25장 21절에 보니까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그러니까 충성이라는 것은 성과가 아니고 태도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내 태도가 충성하는 태도가 아니면 오늘 바뀌어야 돼. 마음을 바꿔야 돼. 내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어때요? 하나님의 축복이 오래가지 않는다. 작은 일에 충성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도 끝까지 책임져 주신다. 충성은 뭐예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변치 않고. 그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